오늘은 교통사고 병원 치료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서 병원 옮겨도 되나요? 당연히 옮겨도 됩니다. 내가 가고자 하는 병원에 접수번호 내시면요, 병원에서 알아서 처리를 다 해줘요. 입원 치료를 받다가 이번 병원을 좀 옮기고 싶다, 해당 병원에 문의하시면 돼요. 저희 사고링크 앱에서 진료 예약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하면은 알아서 병원에서 연락 주시거든요. 말씀하시면은 병원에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군데 병원 동시에 갈 수 없냐? 둘 다 가셔도 됩니다. 각각 병원 가셔가지고 접수번호 내시면 돼요. 아무 문제 없어요. 다만 같은 날에 동시에 갔을 경우는 문제가 살짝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 문제가 뭐냐면은 이 병원에서도 보험사에 청구하고 이 병원에서도 보험사에 청구하는데 같은 진료 과목은 하나밖에 인정을 안 해줘요. 그러니까 어떤 병원에서는 청구했더니 돈이 안 나와요. 이렇게 되면은 피해자한테 너 오지마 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나는 꼭 같은 날에 병원을 두 군데를 가야겠다라고 하시면은 진료과를 좀 다르게 해서 해당 병원에 각각 좀 물어보세요. 된다 안 된다 얘기해 주실 테니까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의원 추나치료 가능한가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20회까지 가능합니다. 이 부분도 의사 선생님 진단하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자세한 내용은 병원에다 문의하시고 진행하셔야 됩니다.